안녕하세요. 철없는 갱년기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까 하다가 어렸을 때 노래를 부르면서 그림을 그린 적이 있어요. 오래된 기억인데 확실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게 재밌었고 요즘 친구들한테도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요. 노래는 어렸을 때 그냥 부르면서 불렀는데 지금 세 가지를 할 거예요. 제일 먼저 할 거는 우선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더래. 지렁이 세 마리 기어가더래. 아침 먹고 땡, 점심 먹고 땡. 아이 무서워 해골 바가지. 근데 별로 안 무섭죠. 그리고 또 하나는, 이거는 엄마한테도 들었던 얘긴데요. 엄마도 이 노래를 불러가지고 제가 봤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방 하나 주세요. 밭들은 거 주세요. 돈이 없어요. 이건 조금 약간 이상하네요. 다음번에 다시. 그리고 커다란 접시에 공이 세 개, 엄마 아빠 엄마 아빠, 육육에 36, 육육에 백두산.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노래를 불렀었고요. 이게 아니다. 요거는 제가 지금 너무 오래돼서 착각을 했는데, 빵 하나 주세요. 밭들은 거 주세요. 돈이 없어요. 이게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버전입니다. 사람의 기억력이란 오래가긴 하는데 정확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서 또 거기서 오는 오류에서 창작이 일어나기도 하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